오늘은 제가 사용하고 있는 ladder 2기 삥바바 아이템 세팅 및 스킬트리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무기 같은 경우에는 쌍콜불고뇌를 사용하고 있고 공격 속도에 대해서는 좀 이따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뚜껑 같은 경우에는 슬가에 참룬작을 했고 갑옷 같은 경우에는 메이지 플레이트 수수께끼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혹시라도 수수께끼를 만들기 어려우신 분들은 불하고 웰스 루너드가 있거든요. 그거를 만들어서 사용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벨트 같은 경우에는 스웻 벨트를 사용하고 있는데 뚜껑에 참룬작을 하지 않을 경우에는 빙결되지 않은 효과가 없기 때문에 벨트를 트래굴 벨트 세트로 사용해주시면 빙결되지 않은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트래굴 벨트 쓰시다가 나중에 참룬 얻으시면 그때 바꿔주시면 돼요. 그리고 삥이나 매찬을 더 올리고 싶으신 분들은 골베를 사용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장갑 같은 경우에는 안수장갑을 사용하고 있고 신발 같은 경우에는 배틀부츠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목걸이 같은 경우에는 대군주의 진노를 사용하고 있고 그리고 링 같은 경우에는 쌍고뇌를 사용하면 마법을 땡길 데가 없기 때문에 듀얼링을 사용하고 있고 여기서 마나 스탯이 붙은 듀얼링을 사용해 주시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수수께끼를 사용할 때 바바 마나 스탯이 굉장히 낮기 때문에 조금 부담스러울 수 있어요. 그래서 듀얼링에 마나 스탯이 있는 게 좋고 혹시라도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페케 듀얼링을 하나 사용해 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반대쪽 같은 경우에는 외성반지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외성반지 같은 경우에는 화염 흡수가 있어서 트라빈칼에서 굉장히 좋고 삥 100도 고정이고 생명력에 마법 피해 감소가 있기 때문에 하나 착용해주시면 굉장히 안정감이 있어요. 그리고 수완무기 같은 경우에는 쌍 알리바바를 사용하고 있는데 예전에는 램램작을 했었는데 램램작보다는 이번엔 이스트작을 해서 매찬을 올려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무기 공격 속도에 대해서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바바 같은 경우에 쯔바를 보통 사용하는데 쯔바 같은 경우에는 공격속도 42를 맞춰주시면 됩니다. 쯔바고네의 공격속도 32 플러스 골베를 사용해서 공격속도 10을 맞춰주시면 42가 나옵니다. 혹시라도 쯔바고네가 공격속도 31 이하라면 그냥 안수장갑 끼시고 공격속도를 맞춰주시면 공격속도 31 쯔바 같은 경우에도 6연타가 나오기 때문에 사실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페이즈 블레이드 고뇌를 사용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페이즈 블레이드 고뇌 같은 경우에는 바바리안의 공격속도와 상관없이 6연타가 발동하기 때문에 가장 많이 사용되는 고뇌 중에 하나입니다. 거기다가 페이즈 블레이드는 내구도가 없기 때문에 수리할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굉장히 편의성이 좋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콜불고뇌의 공격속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콜불고뇌 같은 경우에는 공격속도를 75를 맞춰야 돼서 무기에서 35 이상 공속을 맞춰주시고 안수장갑에서 20 공속을 맞춰주시고 목걸이에서 20 공속을 맞춰서 75 공속을 맞춰주시면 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고뇌 만드실 때 콜불고뇌를 추천드립니다. 콜불고뇌가 데미지가 엄청 세거든요. 거기에 안수장갑까지 껴주시면 악마 피해 350이 있기 때문에 세팅할 때도 좋고 화염저항도 붙어있기 때문에 트라빈칼 잡을 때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저는 웬만하면 콜불고뇌를 사용하는 편입니다. 그리고 이제 횃불이나 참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횃불 같은 경우에는 바바 으뜸 횃불을 사용하고 있고 애니참 같은 경우에는 19, 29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드참을 하나 사용하고 있고 나머지는 이제 메거레 참, 메거레 삥참 뭐 이런 건데 제가 사용해보니까 삥참보다는 맥거래 피참을 사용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gamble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맥거래 삥참이나 함성 삥참을 사용해주시면 좋고, 저처럼 데미지를 높여서 빠르게 사냥을 원하시는 분들은 그냥 맥거래 참 사용해주셔도 됩니다. 용병 세팅에 대해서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용병 무기 같은 경우에는 에테 죽어가는 자의 숨결을 사용하고 있는데, 에테 고스트 스피어 죽숨을 사용하셔도 되고 에테 본유의 MM작 하셔서 사용하셔도 됩니다. 둘 다 굉장히 좋기 때문에 아무거나 사용하셔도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뚜껑 같은 경우에는 키라의 수호자의 랄작을 했고, 갑옷 같은 경우에는 에테 수호천사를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여기에 공속작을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세팅을 해주셔야 트라빈칼의 선고 오라를 만났을 때 용병이 죽지 않습니다. 뚜껑에 항상 랄작을 하나 박아주시는 게 트라빈칼에서 용병이 버틸 수 있는 힘이 돼요. 그리고 용병 스킬 같은 경우에는 축복받은 조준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스탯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민첩 같은 경우에는 아이템을 낄 수 있는 만큼 올려주시면 됩니다. 콜불고네 같은 경우에 민첩이 110이기 때문에 저는 조금 더 많이 줬고, 그 다음에 이제 활력을 주셔야 되는데, 활력 같은 경우에는 함성을 사용한 상태에서 체력을 3000까지만 맞춰주시면 됩니다. 저는 조금 오버됐는데 이 정도면 충분해요. 그리고 나머지를 all 힘을 주시면 되는데, 바바리안 같은 경우에는 힘을 찍을 경우에 데미지가 상승하기 때문에 웬만하면 생명력을 3000까지만 맞추고 all 힘을 주셔서 데미지를 높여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스킬 트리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휘린드 소용돌이 같은 경우에 당연히 마스터 해주시고, 광폭화 같은 경우에 하나 찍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여기서 이제 ladder 2기 때는 물리파괴참이 있어서 필요 없지 않냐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제가 물리파괴참을 사용해보니까 효율이 별로 좋지 않아요. 그래서 저는 물리파괴참이 있긴 하지만 사용하진 않습니다. 그냥 물리면역 나오면 광폭화를 왼쪽에 설정해 주시고 광폭화로 때리시면 물리면역을 죽일 수 있기 때문에 광폭화 하나는 찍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전투숙련으로 가셔서 칼 숙련을 마스터해 주시고 나머지는 한 개씩만 찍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찍어주시고 함성으로 넘어와서 함성 같은 경우에 가운데 것만 찍어주시면 되는데, 여기 보시면 전투지시가 있죠. 전투지시가 생명력하고 마나기 때문에 요거는 마스터해 주시고 그 아래에 있는 전투명령은 스킬 레벨이 오르는 거기 때문에 한 개만 찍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 스탯을 아이템 발견 쪽에 주셔야 되는데, 아이템 발견의 시너지를 보시면 아래쪽에 보시면 물약 발견이 레벨당 1% 확률이거든요. 그래서 아이템 발견을 찍어주시는 것보다 여기 보시면 물약 발견을 찍어주시는 게 아이템 발견의 확률이 더 높습니다. 그래서 아이템 발견은 하나 주시고 나머지 스킬 포인트에 물약 발견을 다 주시고 그 다음에 남는 포인트로 아이템 발견을 찍어주시는 게 좋아요. 절대로 아이템 발견을 먼저 찍지 마시고 물약 발견을 마스터한 다음에 아이템 발견을 찍어주세요. 이제 고급 통계를 알려드리면 소용돌이 같은 경우에는 데미지가 1740이 나오고 매찬과 삥 같은 경우에는 swap했을 때 삥은 647, 그리고 매찬은 459가 나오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삥보다는 매찬에 중심적으로 뒀기 때문에 삥이 굉장히 낫습니다. 삥을 채우고 싶으신 분들은 삥참을 꼭 사용해주세요. 그리고 알리바바에 램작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제 트라빈칼을 한번 사냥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함성 같은 경우에는 전투의 명령을 먼저 주셔야 됩니다. 전투의 명령으로 레벨을 올리고 그 다음에 전투의 지시와 외침을 발동해 주셔서 방어력을 증가해 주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삥참이 아니라 매거래 참이라 데미지가 굉장히 강력하거든요. 트라빈칼 도시는 데는 정말 무리가 없을 거예요. 그리고 저는 스웻벨트를 착용했기 때문에 텔레포트나 함성도 빠르고 아이템 발견 같은 경우에 이 패캐도 적용되기 때문에 아이템 발견도 굉장히 빠릅니다. 아이템 발견 쓰실 때는 꼭 알리바바로 swap하셔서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삥바바 하시면 굉장히 좋아요. 이번에는 제가 카생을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근데 카생을 돌 때는 그 알리바바를 사용하지 않고 쌍오크의 심장을 사용하거든요. 왜냐하면 일반 몹들을 삥 뜯을 경우에는 시간도 오래 걸리고 그냥 패캐를 높여서 빠르게 빠르게 삥 뜯는 게 좋습니다. 바바 패캐 같은 경우에도 100억 패캐를 맞추면 소서리스랑 패캐 프레임이 똑같아서 텔레포트 속도랑 삥 속도가 굉장히 빠르거든요. 그래서 보통은 그 트라빈칼만 도실 거면 알리바바가 좋고, 카생까지 도시면서 올라운드 하실 거면 땅 오크의 심장을 사용해서 여기도 이렇게 삥을 뜯어주시는 게 좋은데, 알리바바로 삥 뜯기에는 조금 느리죠. 그래서 웬만하면 알리바바로 삥 뜯을 거면 그 엘리트 몹들만 뜯으시는 게 좋습니다. 일반 몹들은 효율이 낮아요. 트라빈칼이 워낙 사기라서 삥을 뜯는 거지 일반 몹들이 사기가 아닙니다. 일반 몹들 삥은 잘 안 뜯겨요. 이런 이제 엘리트 몹들만 조금 뜯어주시고, 그리고 혹시라도 레이블링 같이 냉기기술 피해가 붙어있는 아이템을 착용할 경우에는 몹들이 얼어 죽기 때문에 꼭 빼주시는 게 좋습니다. 용병 무기도 마찬가지로 사신의 종소리를 쓰시는 분들이 있는데 트라빈칼만 도실 거면 사신의 종소리 쓰시면 안됩니다. 빙결 데미지가 있는 그 아이템들은 몹을 때리면 몹이 얼어 죽어서 삥을 뜯을 수가 없어요. 그리고 그 카오방은 안 가시는 게 좋습니다, 여러분. 카오방은 페이즈 블레이드 고뇌가 아니면 가보시면 알겠지만 무기가 굉장히 빨리 고장나기 때문에 페이즈 블레이드 고뇌가 아니면 안 가시는 게 좋아요. 어차피 근데 룬은 매창과는 상관이 없기 때문에 알리바바 대신에 오크의 심장 쓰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맨캐쳐는 에테로. 에테? 와, 에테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4솥이 나오면 무공제로죠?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4솥! 와, 4솥 나왔습니다. 이게 뭐야? 이 강의 찍고 있는데 에테 맨캐쳐 4솥? 용병 무공 같은 경우에는 에테자스랑 에테 맨캐쳐가 가장 좋은데 1tier제로 얻었습니다. 이거는 나중에 무공 만들 때 사용하도록 할게요. 야, 좋네요. 어쩌다가 또 여기서 나오냐? ladder 2기 때 먹은 첫 번째 에테 맨캐쳐예요. 자, 그리고 디아블로까지 한번 잡아봅시다. 야, 이게 득템이 여기서 나오네? 디아블로도 쉽습니다. 이런식으로. 오늘은 이렇게 삥바바 아이템 세팅 및 스킬 트리에 대해 알려드렸는데 재미있게 플레이하시기 바랍니다. 강력 추천드릴게요.